아, 프로그램 육 다시 일은 구 번으로 연결되어 있는 핀 구 번으로 연결되어 있는 엘이디가 서서히 밝아지고 서서히 어두워집니다. 이렇게 해서 누르고 있는 동안 누르고 있는 동안 음이 발생됩니다. 아, 육 장입니다. 육 장은 아날로그 출력과 while문입니다. 아날로그 출력은 사 장에서는 디지털 출력입니다. 디지털 출력은 아, 논리 영, 일 아니면은 영 볼트, 영 볼트 또는 오 볼트만 출력할 수 있는데, 아날로그 출력은 영 볼트에서 오 볼트까지 중간에 있는 전압도 출력이 가능한 것이 아날로그 출력입니다. 아, 그리고 while문, while문은 반복문을 처리하는 내용인데 for문과 같이 우리가 프로그램 코딩에서 많이 사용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for로 사용해도 되고 while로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이 아날로그 출력은 아, 영 볼트에서 오 볼트를 출력하는데, 여기 디지털 핀이 아, 그 아두이노에서는 영부터 십삼까지 십사 개 핀인데, 이 중에서 앞부분에 삼 번, 오 번 해보게 되면 앞에 아, 이렇게 해서 물결 무늬가 있습니다. 물결 무늬가 있는 삼 번, 오 번, 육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요쪽에 있는 이 핀들만 아날로그 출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날로그 write 그리고 구 백이십팔 하게 되면은 구 번은 핀 구 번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백이십팔은 영에서부터 이백오십오까지의 숫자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오 볼트가 아니고 이 점 오 볼트가 요 구 번 핀에 출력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러한 기능이 있으면은 아, 엘이디, 이 구 번 엘이디, 구 번으로 연결되어 있는 요 엘이디를 서서히 이렇게 해서 밝게 하고 서서히 어둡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아, 현상을, 그러한 기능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아, 프로그램 육 다시 일은 아, for문을 이용해서 analog write를 사용하고 육 다시 이는 육 다시 일과 동일합니다. 동일한 것을 while문으로 아, 엘이디, 엘이디의 밝기를 조정합니다.
아, 그리고 육 다시 삼에서는 아, 이쪽에 반복문에서 우리가 중간에 아, 중간, 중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아, 명령이 브레이크 그리고 continue, 이러한 두 가지 가끔 우리가 아, 많이 쓸 수 있는 그러한 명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육 다시 사는 버저로 단일 음을 출력합니다. 이쪽에 있는 버저가 있습니다. 버저에 도레미파, 아, 도레미파, 도레미파 이러한 네 개의 음을 단일 음을 출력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육 다시 오는 스위치 네 개로 이렇게 해서 이 스위치 일을 누르게 되면은 도, 그리고 레, 미, 파, 아, 스위치를 누르면은 엘이디가 해당되는 엘이디가 불이 오고 아, 이쪽에 있는 단일음 도가 출력되는 내용이고 육, 아, 육 다시 육은 while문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어, 프로그램 육 장의 일 번 프로그램 그리고 이 번 프로그램입니다. 아, 일 번 프로그램과 이 번 프로그램은 기능은 동일합니다. 엘이디 이쪽에 구 번으로 연결되어 있는 엘이디가 서서히 밝아지고 서서히 어두워지는 analog write 명령을 사용했는 결과입니다. 아, 프로그램 육 다시 일은 구 번으로 연결되어 있는 핀 구 번으로 연결되어 있는 엘이디가 서서히 밝아지고 서서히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육 다시 이는 어, 기능은 동일하지만 십 번으로 연결되어 있어 어, 엘이디, 세 번째 엘이디가 서서히 밝아지고 서서히 어두워지는 같은 기능으로 이렇게 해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프로그램 육 다시 삼은 프로그램 육 다시 일과 거의 유사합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육 다시 삼은 아, 브레이크문 그리고 continue 문을 이용해서 중간에 서서히 밝아지는 중간에 어, 브레이크 문을 이용해서 어, 중단을 하고 그리고 다음 밝고 장, 잠깐 밝고 꺼집니다. 이것은 continue 문을 이용하는 그러한 결과입니다. 서서히 밝아집니다. 그리고 밝고 바로 끊어집니다.
서서히 밝아지고 꺼지고 다시 밝아지고 바로 꺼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어, 브레이크문과 어, continue문을 사용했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프로그램 육 다시 사는 여기 버저를 이용해서 소리를 발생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이 버저는 핀 십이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핀 십이로 연결돼서 어, 교재에 나오는 톤 명령을 사용하는 그러한 내용이고, 어, 육 다시 사 프로그램은 도를 일 초 동안 일 회, 그리고 도레미파 이러한 음을 도레미파는 계속해서 반복, 아, 도는 일 회만 반복을 합니다. 도레미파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도가 일 초 동안 나오고 그 다음엔 도레미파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그러한 음 발생하는 버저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 프로그램 육 다시 오는 이 스위치, 어, 도레미파에 해당되는 스위치를 누르면은, 아, 도를 누르면은 도가 발생되면서 아, 엘이디도 불이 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스위치 이를 누르면은 엘이디 이가 불이 오고 레가 이렇게 해서 누르고 있는 동안 음을 발생합니다. 이렇게 해서 누르고 있는 동안 누르고 있는 동안 음이 발생됩니다.